안녕하세요 여러분, 천향입니다.
네, 선생님 제가 좀 궁금한 게 있어서 한 가지 주제를 가져왔는데요.
네. 네. 네네.
어, 일반인도 어, 인간 풍파, 구설이 심한 사람들이 좀 있을까요?
네. 네. 많이 있죠. 어, 많이 있죠. 그, 손 상담을 하다 보면 이제 많은 부류의 사람들이 오고 가고 하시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가장 많이 있는 분들이 인간풍파, 그다음에 구설수, 인간에 대한 배신, 상처, 누구나 늘 겪죠. 이런 걸 안 겪고 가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테니까. 근데 정말 나는 온전히 한다고 하고 있는데 그 속에서도 내가 믿었던 사람한테 발등 찍혀서 상처받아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인간풍파, 거기에 따른 구설이 많은 사람이 유독 많이 있는 또 사주팔자를 가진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 이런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철학관에도 가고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 가서 어드바이스 받고 막 이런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내가 자신이 생각했을 때 나는 되게 평범해. 그런데 항상 늘 어떠한 인간 풍파의 그런 거에 시달려서 가다가 말고 정체하고 이런 것들에서 정신적 스트레스, 그 다음에 어떤 육체적 스트레스 막 이런 것들이 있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분들은 본인들 스스로 해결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방법을 오늘 알려드릴 텐데, 어, 너무 우리 같은 기운을 타는 사람, 무소, 무당의 팔자인데 어, 나같이 이렇게 전환을 모시고 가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그런 사람들은 내가 지금 해주는 그런 방법이 어, 백 퍼센트 중에 오십 퍼센트는 먹힐 수 있어요. 그런데 평범한 삶을 살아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 방법을 활용만 잘하시면은 희한하게도 그런 것들이 나한테 오다가 싹 뭐 소멸이 되는 것처럼 어, 되게 깔끔한 그런 상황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자, 이런 거예요. 어, 이렇게 인간풍파, 구설 이런 것들이 사주팔자에 있는 사람은 인동살도 많이 있고, 사주에 이런 얘기를 하죠. 어, 너는 사주에 살을 많이 타고났어. 그래서 우리 같은 기운도 많고 그런 살로 인해서 손해를 많이 보는구나 라는 얘기를 들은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럼 이런 분들은 본인 스스로가 소리를 대신 내줘야 돼요. 소리를 대신 내줘야 된다는 건, 나는 이 길을 가는 사람이다 보니까 막 방울도 흔들고 수 있고, 그리고 때로는 행위를 할 때 막 칼을 막 돌리면서 소리를 내면서 막 치죠. 그러면 나한테도 안 좋은 게 털어지고 먼지가 털리는 것처럼 다른 사람의 액땜을 내가 대신 털어주기도 하고. 근데 일반 사람도 내가 이상하게 가끔씩 그런 구설에 시달린다고 했을 때는 소리를 내주는 물건을 좀 가지고 다닐 필요성은 있어요. 그렇다고 나처럼 방울을 가지고 다니라는 건 아니에요. 단지, 단지 막 호루라기도 괜찮고, 아니면 이렇게 딸랑딸랑 하는 물건인데 소리가 안 들리는 거 말고 약간 소리가 맑게 흔들리고 다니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다닐 필요성이 백 퍼센트 있어요. 근데 여기서 어, 어떤 분들은, 어떤 분들은 지갑이나, 어, 가방에 이렇게 대왕 방울을 갖고 다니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 영상은 예전에 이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어떤 분들이 다시 그 영상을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해서 영상을 준비해 드린 거예요. 음, 어, 방울을 일반 사람이 가지고 다닐 수는 없어요. 음, 그렇다고 어, 우리 같은 저런 방울을 아무리 신의 기운이 세다 하더라도 자칫 저런, 저런 거를 갖고 다니면 괜히 그런 기운이 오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니 어, 요즘에 뭐 어떤 뭐, 뭐 불교 마트나 아니면 불교 마트 아니더라도 아니면 뭐 장식 이런 쪽에 가시면 아주 아주 미니어처 같이 작은 그런 딸랑딸랑하는 그런 소리를 내는 거라든지, 아니면 호루라기라던가, 아니면 예를 들어서 요즘에는 호, 호두 안에다가 막 뭘 넣어가지고 막 이렇게 갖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아니면 뭐 조그만 뭐, 뭐 도끼, 칼 모양 그런 미니어처 같이 그런, 어, 차거리, 그러니까 키걸이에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있는 그런 모양들로 해서 뭐 지하상가나 아니면 뭐 로데오 거리나 이런 데 많이 팔잖아요. 그런 것들을 딱 봤을 때 이렇게 흔들어도 소리가 나지 않는 둔탁한 소리를 내는 건 소용이 없고, 되게 맑은 소리를 내는데 한번 크게 소리가 내서 번쩍 귀에 들렸을 때 오, 되게 깜짝하고 날 정도의 소, 그렇게 소리용품을 가지고 다니는 것이 본인한테는 가장 좋은데, 자, 이거를 들고 다니는 것만으로 나한테 있는 것들이 소멸이 되고 없어지진 않아요. 단지 내가 한 번씩 나를 위해서 흔들어 주라는 거, 소리를 내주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런 거를 본인들이 가지고 다니실 필요는 있고, 또 어, 이런 물건을 주구장창 일 년, 이 년 가지고 다닌다기보다는, 자, 그런 건 소모품이잖아요. 그런 소모품을 가지고 있다가 또 일 년 있으면 버리고 그걸 또 다시 가지고 새 걸로 하고, 이렇게 어, 정말 누군가가 나한테 몇백만 원짜리를 선물해 준 거 이외에는 그렇다고 할지라도 그거는 잠깐 소장에 해놓고 잠깐 나한테 막 소리를 냈을 때 이거를 계속 환기를 시켜주듯이 적절하게 움직여줘야 돼요. 움직여주는 건 변화죠. 변환을 시켜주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가끔 간혹 가다가 막 우리 같은 사람을 옆에 끼고 가는 사람들은 이렇게 막 옆에서 막 흔들어줘요. 막 방울을 흔들어주고 막 칼로 막 소리를 내주고, 그럼 정신이 막 번쩍 들어요. 맑아지죠. 어, 내가 이렇게 막 얽혀있던 그런 혼이 그 소리를 내줌으로 인해서 번쩍하고 연기가 쫙 하고 사라지듯이 그런 현상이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간혹 그런 것들을 대비할 필요는 있으실 거고, 그리고 또 운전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어, 자칫 내가 그 해에 접촉사고, 내가 가만히 있었는데도 와서 박았다, 아니면 내가 어, 뭔가 이렇게 자꾸 눈에 멍하고 이런 것들의 현상들로 인해서 어, 부주의로 인한 그런 접촉사고가 자꾸 난다. 그러면 다시방에 아니면 이런 옆에 있는 공간에 그런 것들을 놔두실 필요는 있어요. 자, 그럴 땐 소리가 나는 물건보다는 요즘에 키걸이 액세서리 같은 것에 보면은 뭐 요만한 가위, 도끼, 막 망치, 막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되게 미니어처라 그래도 칼이고 가위고 쇠로 인한 뭘 자를 수 있는 소품을 작게 만든 그런 것들을 다시방에다가 놓는다든지 그런 것들을 잠깐 보관을 해도 액땜 방지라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나한테 있어서는 좋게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인간풍파, 막 내 주위가 항상 시끄럽다. 내 주위가 항상 내가 사람들하고의 어떤 마찰, 그리고 인간의 덕이 없다고 생각을 했을 때, 아니면 내가 자꾸 뭔가를 일을 하는 어떤 회사나 직장 동료와의 대인관계 마찰, 상충 이런 것들이 있는 사람은 이런 제가 얘기하는 이런 부분을 한번 활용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굉장히 좋고, 또 어, 예를 들어서 이건 팁인데, 어, 내 남자친구나 아니면 어, 집에 있는 남편이 말을 안 듣는다. 말을 안 듣는다. 그리고 자식이 가끔 생전 안 하다가 희한한 행동을 하고 눈이 회까닥 뒤집어져 가지고 막 그 아이가 아니 뭐 저런 이런 터무니없는 이해 안 되는 그런 행동을 했을 땐, 자, 다 어, 아침에 일어나서 해가 중천에 뜨기 전이나 아니면 밤에, 근데 밤에는 다 옆에 아파트는 옆에 누군가가 있고 아파트가 아닌 빌라 아닌 그런 단독주택에 살았을 때 우리밖에 없을 때는 그 다이소에 가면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그릇을 팔아요. 요만한 동그란 거. 깨도 아깝지 않은 돈을 접시를 하나 사든지, 접시여야 돼. 얇은 접시. 이게 두, 움푹하게 패인 거 말고 얇은 접시를 사서 현관문 바깥에서, 현관문 안에서가 아닌 현관문 바깥에서 들고 와장창하고 이제 머릿속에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말을 안 듣는 인물을. 그러면은 그 인물을 생각을 하고 현관문 바깥에서 바깥에서 깨는 거예요. 그거를 와장창 깨야 돼요. 두 동강이 나는 게 아니고 와장창 던졌는데 두 동강 났어. 그럼 다시 들고 다시 깨트리면 돼요. 완전 박살나게. 그러면 희한하게도 그 날부터 어, 때에 따라서 집안마다 천차만별인데 그게 사그라들어요. 어, 기운이 사그라들어요. 그러니까 깨는 행위나 부서뜨리는 행위나 약간 아주 박살을 내는 이런 행위는 뭔가가 좀 인력으로 안 되는 아주 사소한 문제가 있을 땐 이런 거에 대한 이제 문제점들을 발산을 시키면 그런 것들이 잠깐 해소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지혜롭게 활용 좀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인간풍파, 구설, 여러 가지 대인관계 마찰, 상충 이런 것들로 인해서 속을 썩고 있는 분들에 대한 영상일 텐데 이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하시면 조금은 나아지는 그런 결과를 맛보실 수 있으니까 오늘 이런 부분을 잘 체크하셨다가 어, 오늘부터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기분 좋은 그런 소식을 들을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생각지도 못한 어, 그런 일들을 또 맛볼 수 있으시니까 한번 지혜롭게 한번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 다음 영상 때 여러분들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